자, 이제 3과 문법이라서 한번 볼게요. 우리가 수동태랑 그다음 want 목적어 to부정사 다 본문할 때 배웠던 것들이라서 수동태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동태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학교 시험에 이번 기말고사가 굉장히 어려울 거다라는 이야기야. 자, 수동태는 개념 자체가 어렵지만 저 망할 놈의 비동사 더하기 과거분사, 요 과거분사 때문에 굉장히 많이 틀린다. 자, 그럼 일단은 보면 우리가 주어가 동작을 하면 능동이고 주어가 동작을 받으면 수동이야. 근데 능동은 내가 뭐 공부를 해. 뭐 그건 너무 능동적이네. 내가 그래. 내가 너를 쳤어. 그죠? 그럼 내가 친 거니까 능동적이잖아. 그러면 어때? 이건 어때? 너는 나한테 맞았어. 이건 어때? 너는 친 게 아니라 뭐 했어? 맞았지. 그럼 능동이야, 수동이야? 이럴 때가 수동인 거야. 주어가 그 행동을 하면 능동이고 주어가 그 행동을 당하면 수동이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능동, 수동이 있는데 수동태는 뭘로 쓴다고? 비동사 더하기 과거분사. 과거분사라는 건 어떤 거냐면 우리가 동사의 3단 변화가 있잖아. 그래서 eat, ate, eaten 이렇게 우리가 외우곤 했는데 어디 거? 맨 마지막에 있는 게 과거분사다라는 거야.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돼? 과거분사를 외워놔야지. 자, 그럼 보세요. 서프라이즈라는 게 현재잖아. 그러니까 뭐? 주어에 맞게 비동사 이렇게 쓰는 거. 비동사 surprised 얘를 과거분사로 쓰니까 surprised 마지막은 다 by를 넣어요. 근데 여기가 surprised야. 그럼 과거니까 뭘 쓰고 were를 쓰고 현재니까 are이고 과거니까 were이고 will을 쓰면 어떻게? will be로 바꾸고 해, 아, 이거는 안 해도 돼. 이건 아마 시험에 안 나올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요거야. 요거. 수동태로 쓸 수 없는 동사. 요거는 반드시 봐야 됩니다. 이거는 반드시 봐야 돼요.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have는 뜻이 두 개야. 가지다 일 때가 있고 먹다 일 때가 있어. 그러면 이때는 수동태가 된다고 안 된다고? 가지는 거는 안 되고 얘는 먹다 일 때는 수동태가 되고 요거는 기억해야 돼요. have가 종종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수동태의 부정문과 의문문이야. 수동태는 우리가 뭘로 쓴다고? 비동사의 과거 분사형 pp라는 애로 붙으니까 비동사가 있으니까 부정문은 어떻게? 비동사 뒤에 뭐만? not만 넣으면 되고 비동사랑 요 pp 사이에다가 not을 넣는 거고 의문문은 얘랑 뭐랑? 주어랑 비동사랑 자리만 바꾸면 되는 거야. 그거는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아마 조동사와 동사구가 있는 수동태는 아마 학교에서 시험에 안 나올 거니까 이건 뺄 거고 요거는 봐. 이건 작년에 시험 문제 나왔어. by가 항상 들어왔는데 가끔 생략할 때가 있어. 언제? 동작의 행위자가 중요하지 않고 대상에 초점을 맞추는 경우. 이게 아니라 동작의 행위자가 누가 했는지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아니면 막연한 일반인인 경우. 그럴 때도 언급하지 않아요. 아니면 뭐 행위자를 모르거나 불분명할 때도 쓰지 않고요. 그렇죠? 요런 것들은 조금 알아놓으세요. 요거는 문제 뒤에 풀면서 한 번 더 알려주도록 할게요. 자, 안 푸는 것들은 내가 X 표시할 거니까 과감하게 넘어오세요. 이거 과거 분사 잘 써. 모르면은 이거 조만간 과거 뭐 3단 변화 시험 한 번 더 볼 거예요. 자, 여기 봐봐. 이 수학 문제, 이거 by 있으면 일단 뭘 쓰라고? 비동사의 PP를 고르면 돼. 일단은 그거 힌트야. by가 있으면 아, 비동사의 PP구나. 근데 해석을 해봐봐. 수학 문제가 지가 풀었겠어? 풀렸겠어? 풀렸겠지. 그러니까 was solved. 자, 그녀가 주문을 했을까? 주문 당했을까? 치즈버거를 지가 여자가 주문을 했겠지. 그러니까 능동이니까 ordered. 당한 거면 was ordered. 자, 그러면 회사가 새로운 메뉴를 개발을 지가 했을까? 개발 당했을까? 회사가 개발을 했겠지. 그러면 develop이다. 그렇죠? 근데 봐봐, 여기가 수동이면 was를 쓰는 건데 능동이잖아요. 그럼 뭘 써? did를 쓰고 did가 오면 동사 원형이니까 요건 좀 어렵죠. 자, 그러면 그 선물은 여기가 made가 왔다는 건 didn't를 써, 못 써? 못 쓰고 wasn't지. 왜? didn't는 뒤에 뭘 쓰니까? 동사 원형 make를 써야 되니까. 그죠? 천천히 잘 풀어보세요. 하는지 당하는지. 자, 그들의 배가 폭풍우를 부셨겠어? 폭풍우한테 부셔졌겠어? 부셔진 거. 그죠? 자, 넘어서 볼게요. 요거 다 쭉 풀면 됩니다. 41번까지. 자, 알맞은 형태를 볼게요. 자, 어려운 것들이 있는지 보자. 자, X 표시한 건 안 해도 돼요. 일단은 조동사는 우리가 아직 배우지는 않아서 아, 그래도 일단 할 거야. 봐봐. 일단은 여기가 이 꽃들이 그녀에게 가져갔겠어? 가짐을 당했겠어? 비동사가 있으니까 뭐? bring이 아니라 뭐? bring의 과거 분사인 brought를 쓰는 거. 그럼 새로운 빌딩이 내년에 지가 지어지면 will build인데 지가 지어져? 안 되지. will이 있으면 항상 뭘 쓴다고? be가 항상 따라오고 조동사 뒤엔 무조건 be고 그 다음에 built, be동사의 PP형인데 will 때문에 be가 온다. 요거는 기억해야 됩니다. 나머지 문제 천천히 풀어보세요. 분명히 어려울 거예요. 자, 그럼 여기 5번 보자. 자, 그러면 그 글씨가, 글자가 어제 쓰여졌대. 그럼 지가 쓴 게 아니라 쓰여졌잖아. 그럼 be동사에 뭘 쓴다고? 수동태니까? PP지. 근데 be동사가 원래 letter 하면 하나니까 편지니까 was랑 is랑 was를 골라봐야 된다. 보통 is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하필 뭐 때문에? 어제가 있으니까 is가 아니라 뭐? Was를 쓰고 write의 과거분사형은 뭐다? Written이니까 was written 이렇게 쓰는 거. 이거 진짜 되게 중요하고 시험 문제 이거 진짜 어려워요. 자, 넘겨서 두 문장이 같은 뜻으로 하는 거. 자, 남자가 공을 찼어. 소년이. 그럼 공은 남자에 의해서 차짐을 당했지. 그럼 이거를 be동사의 PP로 고치는 거예요. 그러면 kicked잖아. Kick은 kick, kicked, kicked니까. 근데 여기가 kicked잖아. 그럼 현재야 과거야? 과거지. 그러면 is를 써 아니면 was를 써? Was, 과거니까. 자, 3번 볼게요. 남자가 노인이 하얀 개를 지켰어. 그럼 하얀 개는 노인에 의해서 지켜졌잖아. 그럼 뭘 쓴다고? Keep의 과거 분사는 뭘 쓴다고? Kept지. Be동사의 여기가 PP니까. 그럼 keeps는 현재야 과거야? 현재지. 그러면 is랑 was 중에 뭘 쓴다고? 현재니까 is를 고르고 be동사의 PP니까. 그럼 이 뒤에 빈칸은 뭐? By를 쓰는 거예요. 그죠? 자, 나머지 부분들은 한번 쭉 풀어보면 됩니다. 요거 어려워도 풀어봐야 돼요. 자, 여기, 아, 이건 진짜 어려워. 이거 잘 봐. 22번이 난이도가 진짜 높아. 우리가 의문문이잖아. 의문문으로 이제 바꿔야 된단 말이지. 그러면 동사만 확인해. 여기 do가 왔다 그러면 일단 뭐다? 현재다. 그죠? 그러면 do가 뭘로 바뀌면 되냐면 여기 be동사로 바뀌고 얘가 뭘로 바뀌고 PP로 바뀌면 돼. 그럼 Spanish가 주어니까 뭐? Is Spanish spoken 이렇게 바뀌면 된다. 이야기. 자, 여기 봐봐. When이 오면 일단 when은 쓰는 거야. Did가 뭘로 바뀐다고? Be동사. 그 다음에 뭐? The first 이거 다음에 뭐? 여기가 PP. 그럼 하나가 남잖아. 벨 앞에. 그럼 뭐? By. 자, 그럼 be동사는 뭘 써? The first telephone이니까 is를 쓸 것 같지만 여기가 did니까 뭐? 시제 자체가 과거죠. 그럼 is가 아니라 뭘 쓴다고?
Was. 그 다음에 invent의 과거는 invented by 베리다. 되게 어려워. 그렇죠? 그래도 우리는 할 수 있어요. 꾸준히 풀다 보면 분명히 아하 하면서 깨닫는 그 순간이 있어. 그때까지가 조금 어려울 뿐이다. 자, 뒤에 넘어갈 거예요. 자, 수동은 능동태로, 능동태는 수동태로. 자, 능동, 수동 뭘로 구별해? 일단은 by가, 자, 봐봐. 능동태랑 수동태의 가장 큰 차이는 뭐? 수동태는 뭐가 온다고? be동사에 pp가 오는 거. 그 다음에 뒤에 뭐? 요 by가 있어요. 그럼 1번은 어때? 능동이야, 수동이야? be동사 없지. 그러면 얘는 능동. 그러면 3번은 어때? 3번도 없네? 없네? 어디가 있을까? 없는 거 아니야? 여기 있다. 3번에 be동사의 pp 있지. 그럼 얘가 수동. 그죠? 요거는 어려운데? 수동을 고치는 게 나오고, 잡아. 일단은 요거 1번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세 개야. 주어, 동사, 나머지. 그러면 맨 뒤에 있는 거를 먼저 쓰는 거야. Wooden box. 그 다음에 뭐? made니까 시제가 현재야, 과거야? 과거지. 그러면 뭐? Was made. 그 다음에 뭐? by Fred로 고치는 거다. 이야기. 자, 요거는 이제 이해가 되는데 이게 문제야. 반대로 고쳐야 돼. 그러면 뭐? 똑같아. 바꾼 그대로 얘가 어디로? 여기로, 얘가 밑으로, 얘가 끝으로. 그러면 조지 루카스. 그러면 was directed니까 뭐? 현재야, 과거야? 과거지. 그러면 was가 있어, 없어? 돌아올 때는 was를 빼고. 과거라 그랬으니까 directed. 그 다음에 Star Wars. 요렇게 오히려 더 간단해졌죠? 풀어보세요. 틀려도 괜찮으니까 과감하게 풀어보세요. 나머지 것들 풀어보면 돼요. 자, 요거는 이 문제는 사실 다 틀려도 괜찮아. 일단은 이거 느낌 가는 걸로 틀려 그냥 막 넣어놓고 이거는 답지 보고 나중에 옮기면 돼요. 답지 보고. 자, 요거 볼게요. 요거 11번은 그냥 느낌대로 느낌대로 풀고 그 다음에 뭐? 답지로 답지 보고 뭐 하라고? 채점하면 돼요. 이거는. 하고 나서 그냥 외우기만 하면 돼. 요거는 나중에 한번 정리는 해줄 거예요. 자, 오류를 찾아서 해보래. 자, 1번에 뭐가 문제야? 도로시가 빵들에 의해서 구워졌을까?
아니겠죠? 그럼 얘랑 얘랑 뭐를 해야 된다고? 자리를 바꿔야지. 빵들이 도로시에 의해서 구워진 게 맞지. 어떻게 도로시가 빵들에 의해서 구워져. 자, 그러면 몇몇 책들은 그 지난밤에 아빠에 의해서 사졌대. 맞는데 뭐야? 어젯밤이니까 are이 아니라 뭘로? 과거니까 뭘로 바뀐다. 이야기죠. 그럼 여기는 너의 식사가 만들어지니 너의 아빠에 의해서. 그러면 항상 수동태는 뭐가 온다고? be동사의 PP야. PP는 있는데 be동사가 없잖아. do가 아니라 뭘 쓴다고? 식사니까. 현재죠. do는 현재니까 are을 써야 된다. 이야기. 반드시 틀린 부분이 있어. 이거 계속 틀리잖아. 그러면 기말고사 진짜 망한 거야. 수동태 이해 못하면 망한 거야. 알겠죠? 진짜 반드시 이해할 때까지 계속 풀어야 돼요. 자, 뒤에 것까지 쭉 풀고 나면 이제 뒤 다른 부분으로 넘어갈 거니까 틀린 거 반드시 풀어봐야 돼. 진짜 계속 풀어봐야 돼. 이해 안 되면 이해될 때까지 선생님들한테 계속 물어보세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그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래서 5형식 문장에 대한 거예요. 자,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야. 근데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야. 이 행동을 하는 게 누가? 목적어가 하는 거지 주어가 하는 게 아니라 목적어랑 관련된 거예요. ask 이런 애들이 오면 목적어 뒤에 뭐가 온다고 항상? to부정사가 온다라는 게 포인트다. 이거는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외워도 물론 좋지만 이런 거 다 외우면 너무 좋지만 사실 쉽지가 않고 문제 풀 때 이게 도움이 안 돼. 자, 그래서 옆에다가 여기다가 마저 한 번 더 쓸 거예요. 자리를 잘 잡고 쓰세요. 자, 우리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야. 한글로는 안 씁니다. 동사에 따라서 목적격 보어가 굉장히 다양해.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뭐가 오면 기억이 날란가 모르겠네. 사역 동사가 오면 사역 동사 뭐? make, have, let이 오면 여기 똑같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온다고? 동사 원형이 와요. 그리고 help가 오면 여기 똑같은 자리에 뭐가? 동사 원형이 오거나 to부정사가 올 수가 있어. 세 번째는 뭐? 아까 말하는 우리가 뭐? ask 또 뭐 있냐? tell, get 되게 많았는데? want, 그래 want도 있다. want 등등등등 되게 많았잖아. 걔네들은 뭐? to부정사. 그 다음에 하나 더 할 거예요. 4번은 see나 이렇게 지각동사라는 애가 있어.
See, watch, feel, 그 다음 또 뭐냐? 듣는 거 hear, listen 이런 애들이 오면 뭐가 온다고? 똑같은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오거나 ing가 와요. 그래서 우리가 얘만 외우면 3번만 배우면 끝나는 게 아니라 뭐 다른 것들을 다 알아야 돼. 그래서 to부정사 쓰는 게 요거 쓰는 게 되게 많아가지고 요거 세 개랑 help랑 그 다음에 요거만 외우고 요거 말고 빨간 색깔 친 거 말고 처음 나왔다. 나 이거 처음 본다 싶으면 그냥 뭘 고르면 된다고? to부정사 고르면 돼요. 요거 반드시 이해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단어 봐봐. 여기에 동사 원형 왔잖아. 그럼 뭘 쓴다고? have. 요거 위에 거 봐야 돼, 봐봐. have가 오니까 동사 원형이지. 이걸 모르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 그죠? 자, to부정사 오면 뭘 쓴다고? ask. 요거 위에 거 왔다 갔다 계속 보면서 풀어야 돼. 그냥 풀면 다 틀려요. 자, 8번에 to부정사 나왔으니까 뭐? ask냐, told 아하. 이건 버리세요. 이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요. 자, 여기 보자. 아까 think 뭐 이런 거 뒤에 뭐? 우리가 아까 여기 표에 나온 거 요거 말고는 다 뭘 쓴다고? 다 to부정사. 저 빨간 거 말고는 다 to부정사. 자, 나 처음 본다 싶으면 이제 to부정사. 굉장히 여기는 let이 빨간 색깔 친 거였잖아요. 그러면 동사 원형. 그거 말고는 다 to부정사. Hear의 과거인 heard도 아까 빨간 색깔 쳐져 있었어. 그럼 뭐? 동사 원형. 이해하죠? 아무거나 막 to부정사 막 붙이면 안 돼요. 자, 그들은 원했다? 원한 거는 make 앞에 뭘 쓰라고? to부정사. 자, 그러면 she가 그냥 이렇게 she가 오는 게 아니라 목적어니까 her 목적격인 her이 오고 그냥 카피가 아니라 to copy처럼 오는 거. 그렇죠? 요거 문제 잘 풀어보세요. 다 to부정사로 바꾸는 거. 자, 다 to부정사로 바꾸면 돼요. 1번부터 11번까지는. 자, 그럼 동사를 보고 잘 고르면 돼요. 여기서 help는 뭘로 써도 되고 to take로 써도 되고 빨간색이었어. 그냥 take를 써도 되고 둘 다 맞는다. 조심해서 풀어야 됩니다. 자, made는 아까 빨간 색깔 친 거 있었어. make. 그러면 뭐? 동사 원형을 쓴다. 기억해야 돼요. 자, 문법적인 오류. 여기 보자. allow는 아까 빨간색이 없었지. 그럼 처음 보는 거니까 뭐? to부정사. made는 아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어. 그럼 뭐? to 없는 거. To water를 동사 원형으로 써야 된다. 요거 반드시 풀고 가면 되고 배열하는 것도 한번 볼 건데 배열은 어떻게 하냐면 그 남자는 요구했다. 누구한테? 사람한테 이거 하라고. 그럼 여기서 사람 찾아야 돼. 그럼 뭐? Me, 그 다음에 to부정사.
다 요 순서. 나는 원하지. 사람 어디 있어? 너 있지. You, to부정사, leave, right now. 이런 식으로 고쳐 넣어야 돼요. 배열만 잘 해보면 됩니다. 자, 나머지 문법들은 정리를 하고 남은 문제들은 풀고 다음에 이제 보도록 할게요. 끝.